날씨가 쌀쌀한 겨울이면 특히 이제 연세 지긋하신 어르신들, 우리 부모님 세대들께서 겨울나기가 참 힘들다고 합니다.
네.
온몸 곳곳이 쑤시고 결린다고 말씀하시는데요. 그 중에서 무릎 통증이 가장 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요, 무릎의 인공관절 수술에 대해서 마디사랑병원의 변재용 원장과 알아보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특히 이제 통증이 심한 퇴행성 무릎 관절 질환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이 인공관절 수술이다. 특히 이제 인공관절 수술, 그래서 효도 수술이라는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네.
인공관절 수술, 어떤 수술입니까?
60대 이후에 노년이 되면은 누구든지 무릎의 그 관절염을 피할 수는 없고요. 이 관절염에 대한 치료 방법으로서 인공관절이 많이 시행이 되는데 비용이 많이 들다 보니까 이제 자식분들이 부모님의 그 수술을 시켜준다고 그래서 효도 수술이라고 하는데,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좌측 그림을 보시면은 무릎 안쪽으로 연골이 다 닳아서 뼈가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거든요.
네.
네.
이런 심한 그 관절염인 경우에는 치료 방법이 사실 수술적인 방법밖에 없고요. 그 수술은 이제 인공관절인데요. 그림을 보시면은 인공관절을 넣기 위한 그 인공관절에 맞게 이렇게 뼈를 잘라내야 됩니다. 잘라내고 우측에 보시는 이런 그 위쪽과 아래쪽에 합금으로 되어 있는 관절이 있고요. 중간에 폴리에틸렌이라고 하는 플라스틱으로 된 베어링이 들어가는 이런 삽입물을 관절 안에 이렇게 그 장착을 하는 그런 수술을 우리가 인공관절 수술이라고 합니다.
네.
네, 무릎에 이제 관절이 다 닳아 없어지면 뼈와 뼈끼리 부딪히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아, 얼마나 아프시겠어요, 그럼.
그러게요.
예.
근데 요즘에는 관절을 만든 기술이 좀 많이 발달을 해서 인공관절 수술이 예전에 비해서 좀 수명이 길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나요?
네, 그렇습니다. 인공관절 수술의 가장 이제 문제점 중에 하나가 너무 그 수술을 일찍 하게 되면은 그 인공관절 수명이 있다 보니까 나이 먹어서 이제 재수술하기도 힘들고 해서 수술을 주저하거나 수명이 짧기 때문에 수술에 대해서 이제 부담을 많이 가졌었는데, 과거에 대부분 짧았던 인공관절의 그 원인은 너무 그 플라스틱, 폴리에틸렌 베어링이 너무 쉽게 닳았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네.
잠깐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있는 그림은 과거에 시행했던 인공관절 수술이 되겠고요. 우측에 있는 그림은 최근에 좀 더 발전된 인공관절이 되는데, 과거에는 위에 있는 그 관절과 밑에 있는 관절이 간격이 균일하지 않았었습니다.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쉽게 마모가 되면서 닳아서 수명이 짧았었는데, 우측에 있는 관절은 무릎을 구부리고 필 때 모든 관절에 걸쳐서 관절면하고 밑에 있는 폴리에틸렌 베어링하고 그 컨택트면이, 접촉면이 그 같기 때문에 아무래도 마모성이 줄어들고 수명이 길어지는 그런 이유가 있었고요.
네.
또 하나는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보면은 이런 관절면이 지금 광이 나는 걸 이렇게 반짝반짝거리죠.
네.
네.
특수한 합금을 이용해서 코팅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얼음에서 우리 스케이트가 이렇게 미끄러져 나가듯이 저항이 없기 때문에 수명이 더 길어질 수가 있겠죠. 예.
그렇군요.
또 하나는 중간에 폴리에틸렌 베어링을 넣는다고 했는데, 과거에는 이 폴리에틸렌 베어링을 이렇게 그 모양에 맞게 이렇게 다듬어서 이렇게 폴리에틸렌을 만들었다면, 요즘에는 우리 그 주물을 뜨듯이 아주 고압으로 이런 주형을 뜨듯이 이렇게 그 만들기 때문에 고밀도의 폴리에틸렌을 만들어서 수명이 더 길어져서 요즘에는 그 오랫동안 인공관절을 놓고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네, 인공관절의 기술력이 많이 발전해서 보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수명이 긴 그런 인공관절이 시중에 나와 있다, 이런 말씀이신데요.
네.
특히 이제 서구 사람들이랑 다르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온돌 문화지 않습니까? 좌식 생활을 하게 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좌식 생활하는 사람들이 맞는 그런 인공관절이 따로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물론 인공관절 수술을 해서 좌식 생활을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네.
물론 설령 좌식 생활이 가능하다고 하더라도 너무 그 이제 무릎을 많이 구부리고 그런 생활을 하게 되면 수명이 이제 짧아지기 때문에 권하지는 않지만은 우리 한국 사람들 자체가 무릎을 많이 구부리는 그런
아, 네.
그렇죠.
생활이기 때문에 거기에 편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 무릎이 많이 구부러져야 되고요. 구부릴 때 통증이 없어야 되고, 그 과정 중에 무릎이 이렇게 로테이션이 될 수 있는 그 관절 안에 그 폴리에틸렌 베어링이 로테이션이 가능한 그런 인공관절이 있거든요.
네. 네.
잠깐 그림을 보시면은 무릎을 구부리 0도부터 예를 들어서 이렇게 75도까지 나와 있다면은 위에 있는 그 베어링과 밑에 있는 그 인공관절 사이에 컨택가 아주 균일해야 됩니다. 이래야 오랫동안 쓸 수가 있고 통증이 없고요. 또 하나는 무릎을 폈을 때부터 구부렸을 때까지 무릎의 각도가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인공관절의 그 디자인이 꼭 필요합니다. 이런 인공관절들이 최근에는 개발이 돼서 많이 사용이 되고 좋은 결과를 얻고 있습니다.
예.
네. 이 무릎에 관절염이 생겨서 고생하는 경우에 이제 수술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인공관절 수술 언제쯤 하는 게 좋을까요?
인공관절을 수술하는 시기는 서두를 필요는 사실 없습니다. 인공관절 수술 자체가 손상된 관절을 다 제거하고 새로운 관절을 넣는 거기 때문에 서두를 필요는 없고요. 가장 이상적인 시기는 우리가 약물이나 물리치료와 같은 거를 치료를 했음에도 통증이 지속돼서 일상생활이 힘들 때, 그럴 때 수술을 하게 되는데, 보통 엑스레이 촬영을 하게 되면은 그 관절면이 이렇게 완전히 붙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런 경우를 저희가 인공관절을 보통 권해드리는 시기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인공관절을 삽입하기 위해서 수술 중에 보니까 약간 뼈를 이렇게 좀 이제 잘라내는 그런 부분도 있던데 이게 보통 수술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예.
혹시 위험하지는 않을까요?
무릎 수술 중에서는 가장 큰 수술이고 사실 위험이 따르는 수술입니다.
예.
크게 그 두 가지 위험성이 있는데, 첫째는 피가 많이 나는 출혈입니다. 또 다음에 하나는 감염인데, 출혈은 사실 과거에는 한 번 수술하게 되면 1리터 정도, 한 1000cc 정도의 그 피가 나왔지만은 요즘에는 수술의 기술이 발전이 되고 지혈 기술이 많이 발전이 되었기 때문에 요즘에는 수술 다음 날 한 300cc 정도 나오기 때문에 과거와 같은 그렇게 출혈로 인한 큰 문제는 없습니다. 또한 수혈의 그 가능성도 또한 줄어들겠죠.
네.
감염의 가능성이 많습니다. 감염이란 뭐냐면 수술한 부위에 균이 들어가서 생기는 염증을 우리가 감염이라고 하는데, 잠깐 그림을 보시면은 요즘에는 이렇게 우주복과 같은 특별한 그 수술복을 입고 수술을 하고, 또한 수술실 내 환경도 균이 없는 그런 환경을 만들기 때문에 요즘에는 이런 감염으로 인한 후유증도 많이 감소가 되어 있습니다.
예.
네.
네.
아무래도 수술이 쉬운 수술만은 아니기 때문에 시간도 상당히 걸릴 것 같은데요.
네.
수술 시간 어느 정도인가요?
수술 시간만 보면은 1시간 내지 2시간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마취하고 수술 준비하고 회복하면은 보통 한 4시간에서 한 5시간 정도 걸리는 그런 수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대부분의 이제 그 정형외과적인 수술들이 수술 후에 통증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인공관절 수술 같은 경우에는 통증 어느 정도일까요, 이게?
사실 인공관절은 상당히 통증을 유발하는 수술인데 다행스럽게도 요즘에는 무통 치료가 많이 발전이 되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수술한 환자분이 수술하고 나서 그렇게 힘들어하지 않고 아무래도 통증이 없으니까 수술에 대한 만족도도 또한 높겠죠. 그래서 통증에 대한 것은 크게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네. 무통 치료가 가능하다라는
예, 그렇습니다.
음.
예.
말씀이시군요. 예.
수술 후에 회복 기간도 참 중요할 것 같아요.
예.
그 회복 기간 저희가 어느 정도로 잡으면 될까요?
초기 회복 기간은 2주 내지 3주를 보통 잡는데요.
네.
초기에는 수술한 부위에 상처 치료와 염증 치료를 시행을 하는데, 초기에 관절이 굳지 않기 위한 관절 운동을 회복하는 운동이 바로 시행이 돼야 되고요. 이후에 걷는 운동과 보행이 가능한데 보통 입원 기간을 한 2주 내지 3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초기에 재활할 때 동영상에서 보는 그림과 같이 수술한 부위의 각도를 회복하는 것이 중요한데 환자 본인이 꺾는 것은 사실 힘들거든요.
네.
이분은 수술하고 한 일주일 정도 경과한 분인데 기계를 이용해서 큰 통증 없이 보시면 90도 이상 무릎이 꺾이게 되겠죠.
음.
저희의 목표는 보통 수술하고 나서 2주까지 한 90도 정도 회복을 하는 건데 각도 회복하는 것도 큰 무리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수술 후 약 2, 3주 정도면 퇴원하실 수 있고 빠른 회복을 기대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사실 이제 모르는 게 약일 경우, 아는 게 병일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환자들이 스스로 인공관절 수술하면 누구한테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뻗정다리가 된다더라, 또 잘 못 걷는다더라 이런 얘기 듣고 와서 걱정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예.
근데 요즘 어떻습니까? 수술의 결과들이.
예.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수술한 분들의 그 동영상을 잠깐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네. 네, 문자가 또 나왔습니다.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예.
왼쪽에 동영상은 수술하기 전 동영상이 되겠고요. 오른쪽은 같은 환자가 수술하고 나서 몇 개월 후에 사진인데 많이 걷는 게 빨라졌고 편해졌죠.
네.
좌우가 정말 같은 환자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야, 훨씬 더 똑바로 잘 걸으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 환자의 그 수술 후에 그 무릎의 각도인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실 그 재래식 화장실을 사용하거나 책상다리 할 정도의 각도는 아니지만은 무릎도 충분한 각도로 회복을 해서 일상생활에는 큰 지장이 없는 정도가 되겠고요.
예.
환자 한 분을 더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 환자분도 50대 후반분인데 지금 다리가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 제대로 못 걷죠.
벌어져 있네요. 예. 특히 오른쪽 다리가 많이 벌어져, 예.
예, 그렇습니다. 옆에 그림은 수술 후의 사진입니다.
네.
야.
빨리 걸으시는데요?
예.
<laughs>
이분의 무릎 각도를 보면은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130도 이상 무릎의 각도가 나와서 크게 일상생활 지장이 없는 정도로 회복이 된 그런 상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앞서 영상에서도 잠깐 좀 그런 걸 느끼셨겠지만, 관절염이 심한 분들은 O자다리 같이 이렇게 휜다리가 지닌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교정이 가능할까요?
네. 조금 전에도 좀 휘어 있는 분이
예,
네.
있으셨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O자다리 교정이 당연히 가능하고요. 또한 수술 내용상 이렇게 굽어있던 다리가 일자가 되지 않으면 수명이 짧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정은 가능하고 또 그 관절의 그 결과를 좋게 얻기 위해서는 필수한 그런 그 상황이 되는데 그림을 보시면은 좌측에는 지금 다리가 같은 환자인데 벌어져 있다면은 같은 환자 수술 후에 이렇게 다리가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네.
네.
다른 분입니다. 이분은 남자분인데 수술 후에는 이렇게 다리가 많이 휘어져 있고 같은 분의 수술 후에 다리가 이렇게 붙은 걸 볼 수가 있죠.
네. 야, 겉으로 보기에도 확연히 달라졌는데요?
예, 많이 교정이 많이 됩니다.
네.
예. 이제 휘어 있는 다리, 이제 뻗정다리라고 하는 부분까지 교정이 가능하다.
예, 그렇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요. 그렇다면 아까 이제 지금의 인공관절들이 수명이 많이 늘어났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느 정도까지 사용 가능한 겁니까, 이게?
예. 잠깐 그림을 보시면은요. 좌측에 있는 그림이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관절면이 균일하지 않은 인공관절을 쓸 때는 보통 한 10년, 15년을 저희가 봤다면은 오른쪽에 이렇게 그 구부리고 필 때 모든 관절면이 이렇게 컨택, 그 접촉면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20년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60세 이후에 수술한다면은 80세를 그 이제 그 수명으로 볼 때
네.
네.
큰 무리 없이 평생 쓰실 수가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70세 이후라면은 누구나 다 큰 부담 없이 수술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 인공관절 수술을 받는 경우에 초기에 수술 비용이나 그리고 이제 재활을 목적으로 입원을 했을 때 그 비용이 어느 정도 저희가,
예.
소요경비.
예, 그렇습니다.
예.
들까요?
수술하고 나서 병원 사정에 따라 다르지만 수술하고 나서 한 일주 정도 퇴원을 하는 경우라면은 초기 비용이 한 150만 원 정도 잡으면 될 것 같고요.
네.
근데 바로 그 퇴원하면 재활하는데 상당한 무리가 따르거든요.
네.
그래서 이후에 무릎 꺾거나 상처 치료하는 재활 치료한다면 그 추가적인 비용이 한 100만 원 정도 그래서 토탈 초기 입원했을 때 2, 3주 정도 입원했을 때 비용이 한 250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뭐 퇴행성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부모님들 많으신데요. 효도 선물로 <laughs> 한번 예, 좀 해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제 인공관절 수술 후에 일상생활하는 데 있어서 조금 좀 주의를 해야 될 부분, 이런 부분도 있을까요?
네. 사실 큰 제한은 없고요.
네.
좌식 생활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금 불편하고 이제 연골의 수명을 다른다고 그랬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침대 생활을 하시고 식탁 생활, 소파 생활, 화장실은 양변기 생활과 같은 그런 좌식 문화를 좀 이용하시는 것이 수술 후에 인공관절의 수명을 길게 하고 큰 무리 없이 쓸 수 있는 생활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이 인공관절 수술 후에 어느 정도의 일상생활이 가능할까도 참 의문인데요.
네.
일을 바로 시작할 수 있을까요?
뭐 일의 종류도 여러 가지가
네.
그렇죠.
있겠지만요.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최근에 최신 인공관절을 하는 경우에는 여러 가지 생활에 제한이 많이 그래도 과거에 많이 따랐지만 좋아졌지만은 아주 중노동이라든지 달리기와 같은 무릎에 많이 무리가 가는 운동은 사실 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은 간단한 사무적인 일상생활이나 간단한 걷기와 같은 운동이나 보행이나 일상적인 생활에는 큰 지장이 없습니다.
네.
네.
관리에 대한 부분도 궁금한데요. 아무래도 이제 수명과도 연결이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초기에는 염증 치료가 우선적으로 돼야 될 것 같고요.
네.
약물 복용이나 병원 치료를 좀 초기에는 열심히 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 얼음찜질 또한 중요합니다. 이후에는 근력을 만드는, 무릎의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이 적절히 하게 돼야 될 것 같고, 그런 근력이나 그런 기능이 많이 좋아졌다면은 이후에는 정기적으로 1년에 한두 번 정도는 꼭 병원을 방문하셔서 이상이 있다면 그때그때 의사와 상의를 해서 진료받고 치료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지금까지 무릎 인공관절 수술에 대해서 마디사랑병원의 변재영 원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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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